포도원에서 포도를 수확할 때가 되어가지고 정말로 바쁜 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포도원의 주인은 일꾼들을 구하기 위하여 이제 시장에 나가서 사람들을 데려왔습니다. 아침 일찍 나아가서 일꾼들을 만나서 하루의 품삯인 한 데나리온을 약속하고 자기의 포도원으로 들여보냈습니다. 그들은 이 일을 얻은 기쁨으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 주인은 아침 9시가 되자 다시 시장에 가보았습니다. 그때에도 일을 찾고 있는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들에게 정당하게 줄 테니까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고 하여서 그 사람들을 그 포도원으로 들여보내서 일을 하게 했습니다. 또 이제 그 주인이 낮 12시에 다시 시장에 가보았습니다. 아직도 일을 찾고 있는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자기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도록 들여보냈습니다. 이제 오후 3시가 되었는데 그 주인은 시장에 다시 가보았어요. 그랬더니 여전히 시장에서 일을 찾고 있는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도 내가 정당하게 줄 테니까 내 포도원에 가서 일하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하자 그 사람들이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원의 일과가 1시간밖에 남지 않은 오후 5시가 되었는데 그 주인은 다시 시장에 가서 보니까 아직도 놀면서 일을 찾고 있는 일꾼들이 있었습니다. 1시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어느 누구도 불러다가 일을 시키지 않기 때문에 그냥 놀고 있을 수밖에 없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도 자기의 포도원에 가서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제 오후 6시가 되니까 땡 종을 쳤겠죠. 그러면서 그 포도원의 일이 끝났습니다. 일꾼들은 일단 품삯을 받을 때가 되었습니다. 주인은 자기의 청지기에게 늦게 온 사람부터 일당을 주도록 그렇게 시켰습니다. 그래서 오후 5시에 포도원에 와서 1시간 일을 한 사람부터 받게 되었는데 청지기는 그들에게 한 데나리온, 보통 하루에 일당이에요. 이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주었습니다. 보통 하루에 품삯을 준 것입니다. 그 돈을 받은 사람은 어땠을까요? 야, 내가 일했는데 이것밖에 안 줘? 그랬을까요? 정말 기뻤을 것입니다. 왜? 1시간밖에 안 했는데 나에게 온전한 하루의 품삯을 준 것입니다. 이어 오후 3시에 온 사람들이 품삯을 받았습니다. 주인은 그들에게도 약속한 대로 공정한 금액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받은 금액은 역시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이제는 12시에 온 사람들이 품삯을 받았습니다. 주인이 그들에게 약속한 대로 공정한 품삯을 주었습니다. 그들이 받은 품삯도 역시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이제 아침 9시에 온 사람들이 품삯을 받을 차례가 되었습니다. 주인이 약속한 대로 그들에게 공정한 대우를 했습니다. 그들이 역시 받은 금액은 한 데나리온이었습니다. 자, 이제 오후가 아니라 아침 6시, 이른 아침은 보통 6시인데 마지막으로 아침 6시에 온 일꾼들이 품삯을 받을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인과 약속한 대로 역시 한 데나리온의 품삯 일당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들에게서 불평이 터져나왔어요. 아니, 우리들에게도 같은 한 데나리온입니까? 오후 5시에 와서 겨우 1시간 일한 사람과 아침 6시부터 하루 종일 뜨거운 햇볕 밑에서 많은 일의 부담을 가지고 일한 우리들이 받은 금액이 같습니까? 이런 불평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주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친구여, 내가 너에게 잘못한 것이 없노라. 네가 나와 한 데나리온의 약속을 하지 아니하였느냐? 네 것이나 가지고 가라. 나중에 온 사람에게 너와 같이 주는 것이 내 뜻이니라. 그리고 덧붙였습니다. 내 것을 가지고 내 뜻대로 할 것이 아니냐? 내가 선함으로 네가 나를 악하게 보느냐? 그 주인은 이렇게 말을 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천국에 관한 비유입니다. 우리들에게 천국을 주시기 위하여 오셔서 그 천국을 알려주시기 위하여 이 비유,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국은 이 주인과 같다. 천국은 마치 품꾼을 얻어 포도원에 들어보내려고 이른 아침에 나간 집주인과 같으니. 자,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 이 말씀을 읽거나 들을 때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이 땅의 일과 천국의 일이 같다는 생각이 듭니까? 아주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까? 우리가 이 천국을 생각하면서 아직 이 땅에서와 같은 모습으로 천국을 생각해서는 되지 않을 것입니다. 천국은 분명히 이 세상과 다른 곳입니다. 천국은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두 나라에서 살아가요. 하나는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나라에 살아가고 하나는 이 땅의 나라에 속해서 또 살아가기도 합니다.
우리가 천국에 앞으로도 가서 살 것이지만 지금도 그 나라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서 사는 삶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더 빨리 오면 올수록 더 좋은 것입니다. 자, 본문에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천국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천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아버지가 모든 자식을 사랑하듯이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이 땅에서는 많이 일한 사람은 많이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다 당연히 그렇게 생각합니다. 포도원에 아침에 일찍부터 와서 일한 사람은 적게 일한 사람보다 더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침 6시에 온 사람은 비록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이 품삯을 약속했으나 오후 5시에 와서 1시간 일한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을 때 자기는 훨씬 더 많이 받을 줄로 기대를 했던 것입니다. 그는 12데나리온까지는 기대하지 않았을지 몰라도 훨씬 더 많이 아마 생각을 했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10데나리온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주인은 약속한 대로 한 데나리온만을 주니까 그것이 못마땅해서 주인에게 원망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사랑이 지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꾼들에게 똑같이 한 데나리온씩 주셨습니다. 마치 아버지가 어린 자녀들에게 일한 것이 기특하고 사랑스러워서 풍성하게 주듯이 주는 나라입니다. 많이 일한 사람이나 적게 일한 사람이나 똑같이 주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면, 아니 그곳에는 정의도 없습니다. 질서도 없습니다. 공평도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사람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누구들이냐면 율법주의자들입니다. 율법주의자들이에요. 소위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정의보다도 더 큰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가 그 자녀들을 사랑하듯이 많이 일한 사람이나 적게 일한 사람이나 똑같이 나눠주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일찍부터 이렇게 행하셨습니다. 이 출애굽기에 보면 출애굽에서 출애굽한 사람들, 애굽에서 탈출한 히브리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할 때 하늘에서 만나라고 하는 양식을 내려주셨는데, 그 만나를 아침 일찍 가서 많이 거두어 드린 사람도 있고 어쩔 수 없이 적게밖에 거두어 드릴 수밖에 없던 사람도 있었는데, 이 거두어 드린 것을 가지고 자기의 천막에 와서 이렇게 되어보면 똑같이 한 되, 한 오멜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나는 많이 거두었어 하고 되를 대어보면 한 되, 난 조금밖에 못 거두었구나, 이제 굶게 생겼구나 하고 되어보면 역시 한 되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산법입니다. 혹시 이런 하나님의 계산법이 마음에 안 들면 우리는 야, 우리 하나님은 정말 엉터리구나 라고 소리를 쳐야 할 것입니다. 한번 그렇게 하나님은 엉터리라고 소리 쳐볼 사람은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버지의 입장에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면 왜 자녀들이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줄까 하고 자녀들에게 뭔가 가르쳐주고 싶어 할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은 자녀들 모두를 똑같이 사랑한단다. 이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 땅은 일하는 것이 수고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일하는 것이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일하는 사람은 일하는 동안에 평안과 기쁨과 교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포도원에서 일찍부터 일한 사람은 아침부터 종일 이 더위를 견디며 수고를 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일찍부터 당신의 포도원에서 수고를 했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의 일에 대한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일할 기회를 가진 것은 사실 감사한 것입니다. 자기를 인정해서 불러주신 것입니다. 또 일할 수 있는 건강과 힘이 있는 것입니다. 일은 기쁨이고 그 자체로서도 보상이 있는 것입니다. 그 주인은 일하는 사람보다도 더 큰 수고와 더 큰 고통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오후 5시가 될 때까지 아직 아무에게도 불려가지 않고 놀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종일토록 놀고 여기 서 있느냐? 그들이 대답을 하였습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쓰는 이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로 고통스러운 대답입니다. 이런 대답하면서 기뻐서 나 지금까지 놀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할 사람은 없었을 것입니다. 정말 고통스러운 대답입니다. 일하지 못하는 고통, 일할 곳이 없는 고통, 이 고통은 정말로 큰 고통입니다. 그들은 일하지 못하면 소득이 없고 자기 자신과 자녀들과 자기의 부모를 봉양할 수 없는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하기 위하여 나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그들을 고용해 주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때까지 그냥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아무도 그들을 불러주지 않는다면 그냥 빈손으로 집에 돌아가서 아무것도 없는 집에 돌아가서 잠잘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일하지 못한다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쓸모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불러주지 않는다. 인정받지 못한다 이것입니다. 이것처럼 고통스러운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아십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는데 사람들에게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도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일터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똑같은 임금을 주셨습니다. 이 땅에 다른 사람들은 인정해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인정해 주신다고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일하는 것은 기쁨입니다. 특히 우리가 하나님 나라 일을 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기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위대한 사역에 참여했으니 어떻게 생각하면 그 이상의 기쁨이 없을 것입니다. 일하는 일터가 있으면 그것으로 감사하고 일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도 헤아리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는 것입니다. 이제 세 번째는 이 세상은 먼저 온 사람이 먼저이고 나중에 온 자는 나중입니다. 그 순위를 바꾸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그 순위가 바뀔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온 사람이 먼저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한번 서열이 정해지면 잘 바뀌지 않습니다. 특히 옛날에는 더 심했습니다. 한번 신분이 정해지면 어지간해서는 그 신분을 바꾸지 못했습니다. 그 서열, 신분을 바꾸려면 목숨을 걸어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서는 그것이 바뀝니다. 하나님께서 바꾸어 주십니다. 먼저 와서 일하고 한 데나리온을 받은 자들이 그것을 불평한 것 때문에 주인에게 이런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선함으로 네가 악하게 보느냐. 이 결산할 때 듣는 이 말은 상당히 심각한 말입니다. 너는 나를 잘 모르고 있구나. 너와 나는 마음이 서로 같지가 않구나. 통하지가 않는구나. 이런 말이 아니겠습니까? 사실 처음에 그 포도원에 와서 일할 수 있는 자격을 받았다면 그것은 큰 신뢰를 받은 증거이었습니다. 그 주인의 포도원에서 일하는 것은 큰 특권이었습니다. 먼저 그들을 선택해서 일을 맡겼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것에 감사했어야 했습니다. 일할 수 있는 기쁨, 그 즐거움, 특별히 천국의 일에는 이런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때로 이 부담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고 또 그렇게 여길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닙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기쁨입니다. 영원한 즐거움의 하나입니다. 기쁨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 자체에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열매 중에 기쁨의 열매가 있습니다. 또 구약에서도 또 신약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신 것을 많이 증거하였습니다. 시편 45편 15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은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도함을 받고 왕궁에 들어가리로다. 또 로마서 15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 하나님을 아는 기쁨, 그 기쁨뿐만 아니라 온갖 기쁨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과 사랑, 이것을 깨닫는다면 이 기쁨을 분명히 누릴 수밖에 없는데도 이 기쁨을 누리지 못한다는 것은 아마 혹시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계명, 율법에 대한 부담을 느끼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무엇은 해라, 무엇은 하지 말라, 이런 것이 힘들어서 신앙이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들 중에 우리를 위하지 않는 것이 어디 하나도 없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부 다 우리를 위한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감사와 기쁨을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기쁨이 늦게 온 사람들에게 더 있었습니다. 일하지 못해서 걱정하다가 늦게 와서 일을 했는데 주인이 온전히 대우해 주는 것에 그들은 감격했습니다. 늦게 온 사람들은 한 데나리온을 받고는 너무 기뻐서 아마 당장에 집에 가지 않고, 아니 우리 주인님, 내가 조금이라도 더 해드릴 것이 있습니까? 지금 저는 1시간 일했는데 이렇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까? 제가 더 할 수 있으면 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기다렸을 수도 있습니다. 아마 분명히 그랬을 것입니다. 주인은 그것을 보면서 정말로 흐뭇해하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참 우리가 여기서 이 기쁨에 대하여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런 기쁨이 있느냐 없느냐. 기쁨이 있는 사람과 기쁨이 없는 사람, 기쁨이 있는 성도와 기쁨이 없는 성도, 기쁨이 있는 일꾼과 기쁨이 없는 일꾼, 또 기쁨이 있는 아이들과 기쁨이 없는 아이들.
특별히 주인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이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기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함께 일한 사람들이 모두 그 기쁨에 동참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특별히 늦게 온 사람들도 한 데나리온을 받으면서 감격하는 것을 보았으면 너도 그것으로 함께 기뻐해야 하지 않겠느냐는 그 말씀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쁨을 망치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나 가지고 가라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실 늦게 와가지고도 한 데나리온의 품삯을 받는 사람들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그 모습일 것입니다. 사실 나는 오랫동안 일했을지라도 한 데나리온 받았지만 늦게 와가지고 똑같이 받은 사람, 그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기뻐하는 것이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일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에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고통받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즐거워하는 것에 우리도 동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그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포도원의 비유는 천국이 이와 같다라고 하시는 것을 알려주시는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은혜를 주시는데 그 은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구원은 똑같은 것입니다. 일찍 와서 수고를 많이 한 사람의 구원은 크고, 늦게 와가지고 수고를 거의 하지 않은 사람의 구원은 작고, 물론 구원이 크고 작다는 말, 이 말은 말이 안 되지만 크고 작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구원을 은혜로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천국은 기쁨이 풍성한 곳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기쁨과 형제의 기쁨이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그 나라가 임하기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세상도 하늘나라처럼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고 그 사랑과 은혜가 다스리는 땅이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자, 우리 다 함께 기도합니다. 묵상합니다. 그 묵상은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끝나기 1시간 전에 와가지고 수고했지만 한 데나리온의 일당을 받고 아주 기뻐하는 그 품꾼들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을 해보고, 또 그러나 아침 6시에 와서 하루 종일 수고하고 일하였지만 한 데나리온 받았다고 불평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정말 천국의 기쁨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상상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생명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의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을 크게 사랑하시사 정말 고통받던 사람들, 늦게 하나님 앞에 나온 사람들에게도 똑같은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바리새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판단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하나님의 그 구원을 은혜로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온 땅에, 온 우주에 가득하도록 우리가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 형제 자매들의 기쁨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아버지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